왕관을 뺏긴 왕자의 비유입니다. 네, 한번 넘겨주시고요. 네, 여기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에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여러분 오늘 어, 딱 두 가지 이야기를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왕관을 뺏긴 왕자님과 공주님의 이야기고요. 또 첫 번째는 뭐 말만 그렇지 에덴 동산 이야기 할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아버지 떠난 탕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왜 내 마음은 늘 불안하고 채워지지 않을까? 여러분 혹시 내가 열심히 살고 있는데도 마음에 뭔가 허전한 이 구석이 있지는 않은가요? 겉으로는 친구와 하하호호 막 웃으면서 막 지내고 있는데 집에 돌아오면 뭔가 뭔가 우울하거나 뭔가 이 뭐 좌절되거나 자꾸만 스마트폰과 게임과 막 이런 자극적인 것에 빠져드는 내 모습, 이 내 모습에 답답해 하지는 않으신가요? 저는 진짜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저는 진짜 중삼 때 완전 꿈도 잃고 폐인 생활을 했었습니다. 맨날 하루에 영화 다섯 편씩 보고 진짜 거의 밥 먹고 유튜브만 봤어요. 밥 먹고 미디어에 쩔어있고 완전히 제 뇌가 이 도파민에 잠식이 됐습니다. 완전히 무너졌어요. 제가 과연 그러고 싶어서 그랬을까요? 제가 과연 태어날 때부터 아, 유튜브하고 미디어에 중독돼야지 하면서 이렇게 태어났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만일 여러분에게 아, 나는 왜 이렇게 불안하지? 나는 왜 이렇게 이 스마트폰 중독인 것 같지? 저희 학교에도 있어요. 저한테 말하더라고요. 아, 태준 형제, 나는 왜 이렇게 스마트폰 중독일까요? 그걸 아는데도 이 제 뇌가 그걸 따라간다는 거예요. 답답하다는 거예요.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나만 이상한가? 이러한 질문이 든다면 절대로 어, 제가 여기서 말합니다. 절대로 나빠서가 아닙니다. 절대 나빠서가 아니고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것이 왜 그러냐? 진짜 이유가 숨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에 자꾸만 갈증이 느끼는 건 뭔가 가장 소중한 무언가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제가 왕관을 뺏긴 왕자님과 공주님의 비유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신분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왕 같은 존재라고 이렇게 창조되었다고 말합니다. 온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사랑을 나누어주는 이 빛의 삶을, 이 빛의 삶을 이루는 존재로 우리는 만들어졌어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함 받고 이 왕관, 여기 왕관 보이죠? 왕관을 갖고 태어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이 왕관을 받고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이 사랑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했었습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그런데 누가 나타나죠? 이 도둑놈이 나타난 거예요. 도둑놈. 예? 이 영리한 도둑이 나타났어요. 이것을 사단이라고 부릅니다. 사탄이라고도 하죠. 이 도둑이 여러분에게 와서 거짓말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막 사탄처럼 나타나지 않아요. 슬며시 와가지고 어떤 생각을 집어넣냐? 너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래서 네가 직접 신이 돼야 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너는 실패작이야. 그래서 하나님 떠나서 네가 하나님이 돼야 돼. 이렇게 거짓말을 딱 불어넣습니다. 행복은 네가 더 열심히 노력해 얻을 수 있어. 하나님과 함께 뭐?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한다고? 아니야. 하나님 배신하고 이 선악과 먹고 그냥 네가 하나님이 돼서 이 행복을 쟁취해야 돼. 그 왕관, 이 왕관을 우리가 받았는데 이 왕관을 사탄이 말하는 거예요. 이 왕관 나에게 넘겨주면 내가 힘을 줄게. 이렇게 딱 속삭이듯이 선악과를 우리에게 건넨 거예요. 이런 거짓말로 우리를 속였습니다. 그래서 첫사람 아담이 그 말에 속아 넘어갔죠. 마귀라는 도둑에게 이 왕관을 넘겨줬습니다. 선악과 먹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였다가 마귀의 노예로 신분이 바뀌었어요. 마귀의 말을 듣고 모든 권세와 신분을 다 내버려버린 것입니다. 내버려버렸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이 말하길 한번 넘겨주세요. 세상 임금이 지금 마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래 왕같이 다스리고 정복하고 이런 권세를 갖고 있었는데 선악과 먹고 마귀 말 듣고 다 넘겨줬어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 세상 임금이 마귀라고 딱 돼 있습니다. 심판이라 하면 이 세상 임금, 세상 임금이 누구예요? 마귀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에베소서에서 정확하게 말하고 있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공중, 공중권세 잡은 자, 세상 임금 다 같은 말이죠. 이 마귀가 진짜 이 우리가 다 넘겨줬기 때문에 이 마귀가 이 세상 신이 되어서 우리를 완전히 그 노예처럼 눌리고 포로되고 눈멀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은 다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처럼 살아가는 게 아니라 모든 권세를 다 잃고 노예처럼 살아갑니다. 마치 이제 나중에 하게 될 탕자의 비유처럼 말입니다. 아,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마치 신분을 잃은 왕자처럼 우리를 엄청 미워하는 원수에게 왕관을 뺏긴 이 왕자님과 공주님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왕자와 공주님이세요. 예, 공주님이시죠, 다들. 우리가 왕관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를 진짜 싫어하는 이 원수에게 이 왕관을 내줬어. 왕관을 내주고 신분이 바뀌었어. 진짜 미워하는 원수가 이제 나보다 이제 높고 내가 노예가 돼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엄청 괴롭힘을 받겠죠. 몹쓸 짓도 당하고 다 이제 눌리, 진짜 말 그대로 눌리고 포로되고 막 이렇게 되겠죠. 진짜 이 마귀는 우리를 이를 갈면서 미워합니다. 어떻게든 우리에게 선악과 먹이려고 하나님과 떨어지게 만들려고 이를 갈면서 잠도 자지 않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자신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 왕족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잃고 이 원수 사탄 마귀에게 시키는 대로 그냥 노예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탕자 비유를 잠깐 가져왔는데, 자, 말씀에 보면 우리 첫, 첫 번째 읽은 말씀이 있죠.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이게 뭔 말이냐? 아버지, 당신이 살았든지 두, 죽었든지 상관없으니까 아버지가 죽었을 때 받은 그 유산, 그 유산을 나한테 주세요. 그냥 살짝 이런 거예요. 진짜로 쉽게 말해서 아버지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관심이 없어. 그냥 나는 유산만 받으면 돼. 이거는 완전히 패륜이죠. 패륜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에게 이 재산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버지가 또 이제 꾸짖지 않으시고 재산도 주세요. 참 얼마나 사랑이 넘치세요. 그래서 며칠이 안 되어서 그 둘째가 재산을 다 싸그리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버립니다. 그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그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진짜 이거 와, 이게 충격적입니다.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받는 유산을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주라는 것입니다. 이미 아버지와 마음이 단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재물 갖고 먼 나라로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옆에 사진 보시면 그 떠난 곳에서 어떻게 되죠?
여기 말씀에 보면 가진 것을 다 써버렸다. 그날에 갔는데 흉년이 닥쳤어요. 흉년이 닥치고 자기가 굶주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원래 왕자로 막 이렇게 풍족하게 아버지랑 살았는데 이 어딘지도 모르는 먼 나라에 가갖고 자기가 있던 거 다 잃어버리고 어떻게 되냐면 어, 주인이 그는 하는 수 없이 그 나라의 어떤 시민에 가서 몸을 붙여 살게 되었는데 주인이 들로 보내 돼지를 치게 하였다. 근데 얼마나 심각하냐면 그는 너무나도 배가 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려고 했지만 그것마저 주는 사람이 없었다. 뭔가 아버지를 떠나서 살면 잘 살 것 같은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돼지 밥도 못 먹는 신세가 됩니다. 아버지 집에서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으나 제 발로 노예로 간 겁니다. 그런데요, 궁금한 게 있어요. 도대체 예수님이 이 비유를 도대체 왜 하셨을까? 하나, 하나만 더 넘겨주세요. 예수님이 도대체 왜 이 비유를 하셨는가? 이 탕자 비유를 하셨는가? 현대도 지금 시대도 똑같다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떠나서 마귀의 노예가 되어서 고통스럽게 살아갑니다. 뭔가 나를 믿으면 좋을 것 같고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공허함 속에서 자기의 무거운 인생을 지고 지친 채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에 내 마음을 채우고 이렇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절대 안 되죠. 내 친구를 의지해 보기도 하지만 또 내 친구와 아주 그냥 어? 신나게 놀아 제껴보기도 하지만 뭐 이야기도 다 해보지만 또 내 부모님도 의지해 보기도 하지만 내 이 깊은 마음은 절대로 몰라줍니다. 그 친구가요, 자기에게 손해보는 것이 있으면 바로 배신하고 떠나는 그런 세상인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참된 아버지를 떠나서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서 공부에 눌립니다. 좋은 성적만이 내 가치야, 이런 개똥철학의 스트레스를 받고 친구 관계에 또 상처를 받고 또 친구의 평가나 시선에 모든 것을 걸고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바로 모든 인간이 겪는 고통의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서바이벌 세계를 다 살아가고 피조물인 그 친구의 말을 듣고 전부인 줄 알고 삶이 흔들립니다. 또 모든 인간이 어떻게 되죠? 여러 중독에 빠집니다. 저는 어찌나 이 중독이 어, 제 삶을 지배하던지 여기 그림에 나온 것처럼 정말 제 자신이 컨트롤 안 되더라고요. 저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짜 안 되더라고요.
이러면 안 되는 것까지도 막 인식이 되는데 진짜 이 삶의 조절이 안 되는 겁니다. 미디어나 게임 같은 임시적인 즐거움에 빠져서 이 공허함을 달래보려고 하지만 안 되죠. 더 큰 불안과 또 답답함, 전 답답함이 있어요. 막 이렇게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유튜브를 막 계속 막 이십 시간씩 볼 때 해결되는 게 아니야. 더 봐야 돼. 그냥 끊임없이 일단 주입을 해야 돼. 답답해, 내 마음이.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그 도파민에 쩔어지도록 만들도록 막 이렇게 끌어당깁니다. 이게 바로 뭐냐? 노예라는 상태인 겁니다. 제 경험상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 노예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냐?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겁니다. 한번 넘겨주세요. 정말 평생 마귀 종노릇하면서 평생 시간 허비하다가 지옥 가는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예수님이 이 땅을 밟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와 고통을 모두 다 지시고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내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돼. 내 삶이 컨트롤이 안 돼. 정말 중독에 빠질 수밖에 없고 사람들에게 상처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 가운데 있는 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떠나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이것이 참된 해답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진짜 해답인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과 공허함의 진짜 원인이 뭘까요? 내 뇌에 도파민이 쩔어지는, 막 이렇게 막 장아찌처럼 절여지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가 왕관을 잃어버린 채 내 정체성을 찾지 못하고 마치 탕자처럼 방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를 완전히 떠나서 내가 진짜 살아야 될 그런 신분으로 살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넘겨주세요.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딱 이 결단을 합니다. 이, 이 결단이 아니라 이 고백에서부터 공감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내 아버지에게는 얼마나 양식이 풍족함, 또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그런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도다. 이 고백에서 마음에서부터 공감하게 됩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바로 왜 공감하게 되냐? 철저하게 안 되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보이기 시작하고 아버지의 얼굴을 찾는 겁니다. 탕자가 모든 것을 잃었어요. 모든 것을 잃었는데 이것을 깨달아 버린 거예요. 아버지가 없이는 안 되어지는 내 상태가 보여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진짜 회개를 한다는 게 제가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 막 집에서 제가 뭐 짧게 믿었지만 많이라고 좀 하기 뭐하지만 집에서 막 빌고, 아, 죄 지었으면 막, 아, 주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게 회개의 첫 단계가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막 빌고 뭐고 막 증언부언하고 이게 회개의 첫 단계가 아니라 진짜 회개의 첫 단계가 무엇이냐? 내가 진짜 아버지를 떠나서 철저하게 죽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중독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보여지는 겁니다. 내 자신이. 이것이 깨달아지면 회개의 열매는 자동으로 맺혀 있습니다. 이것이 깨달아지면요, 아버지께 돌아올 수밖에 없고 진짜 이 회개의 열매가 맺히게 돼요. 딱 내 상태가 보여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십니다. 분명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상태가 보여지게 돼요. 내 자신의 상태, 하나님을 철저하게 떠나서 와, 진짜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구나. 예수님을 안 보내셨으면 내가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구나. 이런 자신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탕자가요, 하나의 선택을 합니다. 한 번 더 넘겨주세요. 딱 내 자신의 상태가 보여질 때 탕자가 어떻게 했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상황 보십시오. 아, 아버지에게 폐륜을 했습니다. 아, 당신이 죽든지 말든지 일단 돈만 내놓으쇼 하고 완전히 그 집안을 떠났어요. 완전히 집안 떠났습니다. 만약에 이 아들이 그 마을 가잖아요. 율법상으로 돌 맞아 죽습니다. 보이는 순간 일단 그 마을이 있잖아요. 다 소문 퍼질 거야. 이, 이, 이 아들이 그냥 어? 유산 다 어, 세벼갖고 떠났대. 이 율법상으로 <laughs> 일단 폐륜이기 때문에 맞아 죽습니다. 보이기만 해도. 근데 이 아들이 어, 뭘 했냐? 목숨을 걸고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진짜 우상숭배도 방탕하게 놀고 가면 돌 맞아 죽는데 피 흘리는 것을 감수하고 아버지께 도, 돌아가 버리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고자 결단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뺏긴 왕관을 다시 찾는 방법 첫 번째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진짜 내가 어떤 상태인지 깊이 인정하고 깊이 마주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이렇게 와, 진짜 예수님이 없이는 절대 안 됩니다. 진짜 내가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면서 깨달아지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진짜 은혜죠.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 내 자신의 상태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 부어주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 떠난 상태 아버지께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은혜죠. 한 번 더 넘겨주세요. 그런데 이 아들이 결단을 하고 어떻게 되죠? 아버지가 이렇게 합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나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 아버지가요, 뭔가 육신의 아버지 같았으면 이 아들이 올 때 야이 하면서 이 패륜을 저지른 이 하면서 막 뺨이라도 한 대 나를 줘야 속, 속이 시원할 건데, 이 아버지는 어떻게 하냐면 저 마을 그 건너편에서부터 계속 보면서 아들이 오나 안 보나, 이 아들이 안 왔는데도 항상 마을에서 기다리면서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아들이 오나 안 오나, 혹시라도 오면은 내가 못 보는 사이에 돌 맞아 죽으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하면서 딱 그때 아들이 나타납니다. 딱 이, 이 말의 뜻은 뭐였어요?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빡 발견하자마자 뛰어나갈 수가 없어요. 하루 종일 기다리면서 그 아들이 보이자마자 달려나가면서 뭘, 뭘 해주냐? 사람들이 해치지 못하게 집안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혀줍니다. 뭐냐? 신분이 회복되는 거예요. 집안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혀주고 또 금 반지를 끼워주고 신을 신겨주고, 그 당시 사회에서 신이 없다. 이거는 종이거든요. 종이 신이, 신을 안 신어요. 그런데 신을 신겨줬다. 너는 종이 아니다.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사랑으로 덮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넘겨주세요. 제가 미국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근데 주님이 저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자, 미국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주님이 이렇게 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태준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게 내려놓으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내가 반드시 너의 모든 문제에서 자유케 할 것이다. 육신의 아버지는 너를 버렸지만 내가 너의 참된 아버지가 되어주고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뭐를 말씀하셨냐? 나는 오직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국에서 하나님 만나면서 아, 뭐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모르겠는데, 나 그럼 몰라요. 그냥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셨대. 그런 것만 알았어요. 그런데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뭔가 그냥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자세히도 안 들었는데 그냥 그 사실만으로도 와, 내가 하나님 자녀 되었구나 안도감을 느끼면서 제가 하나님 떠나서 저 인생을 지고 처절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살고 있었는데 제가 마음의 문을 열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길 이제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 삶에 마귀에게 잡힌 부분들이 드글드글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 사슬을 끊어가셨습니다. 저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해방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저의 신분을 회복하게 하셨어요. 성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이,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 멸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하게 우리에게 착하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아, 너 착하게 살아. 내가 왔으니까 착하게 살아. 이 말씀이 아니라 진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가 뺏겼던 이 도둑에게 뺏겼던 이 왕관, 이 왕관, 우리의 신분과 행복을 되찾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주님이 하신 일이 뭡니까? 한 번 더 넘겨주세요. 그분은 왜 오셨습니까? 어둠의 사슬을 끊어버리려고 오셨어요. 그분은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더 이상 노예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다스릴 권세를 회복한 공주님이고 경빈쌤은 왕자님이에요. 이 남자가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아, 노준쌤도, 노준쌤도 왕자님이에요. 여러분은 공주님이고요. 그래서 진짜 예수님을 믿는 자, 이 진리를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 마음을, 마음을 괴롭히던 이 불안과 공허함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게 노예의 상태에서 벗어나 버린 겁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에 갇혀서 노예같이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왕관을 다시 되찾고 하나님과 함께 회복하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창조 전에 이 구원의 계획을 갖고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성육신을 입으셔서 성육신 하셔서 이 십자가 부활 사건으로 그리스도, 이 구원자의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이 완성하신 분이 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고 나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 자마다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됩니다. 영생을 얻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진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 수 있는 눈과 귀가 열리길 소망합니다. 다음 넘겨주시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왕관을 다 찾았습니다. 다 예수님 믿으시죠? 그쵸? 그쵸? 예수님 믿으시죠? 세라 예수님 믿으시죠? 자원이는요? 믿으시죠? 리아도 믿으시죠? 자, 그러면은 왕관을 우리가 되찾았습니다. 그럼 이제 왕관을 쓴 사람답게 살아야겠죠? 이번 한 주 동안은 이 딱 한 가지만 실천합시다. 제가 삼삼삼 챌린지라고 가져왔는데 아침에 일어날 때 기도, 아, 그 말씀을 읽는 겁니다. 제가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 이 살짝 눈이 흐려갖고 그 보는 건 안 되고 유튜브에 공동체 성경 읽기라고 그냥 유튜브에 막 요한복음 공동체 막 이렇게만 치면 이렇게 그냥 멋들어진 성우가 나와갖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하면서 음악이 함께 나오면서 엄청나게 막 이렇게 효과음도 나오면서 그래서 그걸 틀어놓고 일어납니다. 그렇, 그렇게 해도 되고요. 그래서 아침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면서 말씀 삼 분을 딱 이제 묵상을 하는 겁니다. 왜, 왜 그렇게 하냐? 말씀이 내 하루에 심겨지길, 이런 것으로. 또 사람을 만날 때 우리가 아침에 말씀을 읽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을 만날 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 제가 말씀을 읽었어요. 주님이 원수를 미워하지 말라 이렇게 하셨는데 아, 뭔가 나는 힘이 없는 것 같고, 네, 저의 뭐 친아버지는 안 보지만 뭐 친아버지 보면 화가 나고 저의 군대 선임을 보면 한숨이 나와요. 근데 주님 기도하는 거예요. 아, 주님 삼 분 동안 이 거짓으로 유혹하는 사탄을 기도로 이겨내도록 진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도록 이 삼 분 동안 기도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저녁에 잘 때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서 이 회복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묵상은 뭐냐? 그냥 묵상, 묵상은 간단하게 살짝 그 말씀과 기도가 합쳐진 느낌? 그냥 오늘 하루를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그냥 질문하고 그냥 대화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삼 분 동안. 오늘을 돌아보면서 내가 깊이 조명이 되고 회복되는 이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한 주 동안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많은 것을 바라고 있지만 바라지 않아요. 이 삼삼삼 챌린지를 꼭 한번 집에서 도전해 보시라. 만약에 이 삼삼삼이 익숙해졌어. 그럼 오로 넘어가고 칠로 넘어가는 거예요. 한번 그래서 진짜 이 한 주 동안 정말 잘 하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삼삼삼 챌린지를 꼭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번 이제 다음 주에 만날 때 이제 포럼을 할 때 이걸, 아, 선생님 제가 삼삼삼 겁나게 이제 실천을 했어요. 이런 포럼이 들려지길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회복하고 더 깊이 만나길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고 말씀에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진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교제함이 더욱더 풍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과 또한 어, 저 포함 사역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주시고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